출애굽기 삼 장 칠 절부터 우리 팔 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야훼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예수 안에서 좋은 일이 일어나는 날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하나님, 이러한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과 읽은 이 삼 장의 말씀을 보면요, 이 삼 장은 아, 모세가 아, 처음으로 하나님을 대면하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사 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를 부르셨고 오 절의 말씀에 보니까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내, 손, 내 신을 벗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육 절에서 하나님께서 이제 어떠한 분인지 이제 본인 스스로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심을 밝히시고 계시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왜 모세를 선택하셨고 그를 통해서 어떠한 일을 이루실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왜 부르셨는가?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핍박으로부터 그들을 구원해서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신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기 위해서 이제 모세를 부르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신 것은 모세 한 사람의 어떤 구원의 문제라든지 모세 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선택하셨다라는 것도 중요한 의미가 있겠지만, 더 넓게 보면 하나님께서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 그 모세 한 사람을 선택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요, 모세 한 사람뿐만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 백성들, 특별히 오늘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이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이 수천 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 이 새벽 가운데 나오신, 이 새벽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동일하게 적용되는 말씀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당신의 백성들을 어떻게 사랑하고 계시는지 그것을 오늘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 표현하고 계시는데요. 어, 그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일곱 가지 단어를 표현하, 사용하셔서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단어를 살펴볼 것인데, 이 세 가지 단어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우리를 어떻게 이끌으시고 계시는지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의 고난을 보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처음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야훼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은 본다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지금 하나님께서 보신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 백성의 고통을 내가 분명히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말씀의 배경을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랫동안 수백 년 동안 애굽의 노예로 고통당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의 시대에는 바로왕이 후대, 후대를 받아서 살기 좋았지만 요셉의 시대를 기억하지 못하는 수많은 바로왕의 통치 가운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고통 가운데 힘들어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이들은 애굽 사람들의 수많은 핍박과 노역 가운데 이 의심을 품게 되는 것이죠. 아니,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가 왜 이러한 고난을 받고 있는가? 왜 이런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는가? 이렇게 의문을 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는가? 요셉이 약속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은 과연 오늘날 지금 내 삶 가운데 거하고 계시는가? 이러한 의문을 늘 갖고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인생 가운데 고난의, 기, 고난의 기간이 길어지거나 우리의 기도의 응답이 더뎌지게 된다면 우리의 마음 가운데도 그런 마음이 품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의심의 마음들이 그 마음 가운데 생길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정말 지금 이 내 상황을 지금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는 것이 맞습니까? 하나님, 정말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 맞습니까? 이러한 여러 가지 질문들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생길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은 우리가 품고 있는 의심을 향해서 오늘도 내가 분명히 보았다, 이렇게 단호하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다, 본다라는 단어를 생각해 보면 두, 이 사람의 관점에서 두 가지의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 가지는 그냥 내가 내 시야에 눈에 보이는 그 물체가 내 눈에 투영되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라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제가 오늘 새벽에 운전을 하면서 수많은 도로와 수많은 건물들을 지나쳐 왔는데 제가 그것들 다 봐, 봤습니다. 그런데 그 수많은 건물들과 도, 도로들을 내가 봤다 할지라도 그것들은 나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냥 제 눈에, 제 시야에, 제 망막에 그 물체가 비춰졌기 때문에, 인식됐기 때문에 그 이상의 의미도 그 이하의 의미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의미로 오늘 제가 함께 성경의 말씀을 읽었는데 제가 성경의 말씀을 본다라는 것은 좀 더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제가 오늘 말씀을 본 것은 그냥 의미 없이 제 눈에 성경의 이 글자들이 담겨졌기 때문에 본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저는 먼저 이 성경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경의 말씀을 내가 볼 것이다라고 내가 생각했고 그것을 또한 행동으로 실천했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점에서 제가 성경을 본다라는 것은, 본다라는 의미는 전혀 다른 의미로 부여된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바로 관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내가 이 성경을 보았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관점에서 이 본다라는 의미를 생각해 보면 내가 보는 사람의 관점이 아니라 보여지는 사람의 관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이 누군가가 나를 바라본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것은 내가 그 사람이 나에게 유독 관심을 가지고 나를 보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두 가지 의미로 내 마음에 다가오지 않겠습니까? 한 가지는 그 사람이 나를 본다는 것이 굉장하게 부담스럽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아니, 저 사람이 나를 왜 보고 있는 것이지? 왜 저 사람이 나한테 관심을 갖고 있지? 이런 것에 대해서 내가 부담스러운 마음을 갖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한 아, 저 사람이 나를 감시, 감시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러한 어, 마음이 생각이 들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지만 또 다른 다른 방법, 다른 한 가지는 그 사람이 나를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고 나를 정말로 보호하고자 하는 관심으로 나를 살펴보고 있다라고 생각되면 어떻겠습니까? 내가 오늘 정말 이 사람이 위험에 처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오늘 나의 감정이 좋은지 나쁜지, 내가 늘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행동을 살뜰하게 살펴보고 있다고 내가 느껴진다면 그것은 내 마음이 불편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마음의 평안이 있게 되는 것이고 마음의 안심이 느끼게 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날 여러분 골목 가운데 수많은 씨씨티비를 우리가 발견하지 않습니까? 이 요즘 골목길을 보면요, 예전보다 또 아마 굉장히 많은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늦은 시각, 어두운 시각 혼자 골목을 걷게 될 때 아, 씨씨티비가 아, 있다는 것을 내가 발견하게 되면 왠지 내 마음이 안심이 되는 것처럼 그 씨씨티비가 나를 지금 바라보는 것, 직접 바라보는 것은 아니지만 설치되고 있다라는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내 마음에 안심이 되는 경우들을 우리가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점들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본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우리를 관심을 가지고 있고 우리를 사랑의 눈을 통해서 우리를 오늘도 살뜰하게 살펴보고 있다는 것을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군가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면 가장 먼저 바뀌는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그 사람에 대한 시선이 새롭게 변화되는 것입니다. 이전에 보이지 않던 사람들이 갑자기 관심을 갖게 되는 이것이 바로 사랑의 시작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을 보신다라는 것은요, 아무런 생각 없이 눈에 보이는 것을 인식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오늘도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그들에게 사랑의 마음으로 오늘도 지켜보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키울 때 결코 시선을 어, 쉽게 떼지 않는 경우들을 보지 않습니까? 잠, 아이들은요, 잠시 시선을 돌리게 되면 어김없이 어딘가에 부딪히게 되고 어딘가에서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는 부모가 자신을 보든 상관없이 아, 돌아다닌다 할지라도 부모는 자녀를 늘 관심을 가지고 그 시야에서 그를 떠나지 않도록 늘 노력하는 것이요. 왜? 그 누구보다 그 자녀를, 자녀를 사랑하는 것이 바로 그 부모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 하나님 우리를 바라보지 않는 날이 전혀 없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항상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바라보고 계셔요. 그리고 우리 가운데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늘 지켜보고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대한 관심을 조금도 돌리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고통 가운데 허덕이고 아파하고 있을 때 저 멀리 뒤돌아 계시는 분이 아니라 바로 그 고통의 현장에서 지금도 우리의 고통을 분명히 바라보고 계심을, 바라보고 계시는 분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절은 이렇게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여기서 하나님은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이스라엘은 그 모진 고통 가운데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에 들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상담가, 상담가들이 상담가에 대해서 이 말할 때 가장 좋은 조건, 얘기할 때 빠지지 않는 조건 하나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내담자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이 좋은 상담자의 조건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담가들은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 들어주는 것만 하더라도 이미 상담의 절반 이상을 성공했다라고 이렇게 과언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의 말을 잘 듣고 이해해야 그 사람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 그 사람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 그 해결점을 잘 캐치할 수 있기 때문에 말을 잘 들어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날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들어주는 것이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어떤 고통의 문제 가지고 고민거리를 가지고 찾아오는 사람들 가운데 그 사람의 말을 다 들어주기도 전에 뭐 하려고 그래요? 그 사람의 문제가 무엇인지 얘기해주고 싶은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거예요. 해결점을 먼저 내가 얘기해주고 조언해주고 싶은 마음이 내 마음 가운데 먼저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의 말을 들어주는 것, 끝까지 들어주는 것이 쉬운 일이 않다, 않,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사람의 말을 다 듣기도 전에 그 사람의 문제를 지적하고 어떠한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조언을 막 남발하는 것 자체가 그 사람에게 조언, 도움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상처 입히고 낙심시키는 결과를 만들 때가 훨씬 더 많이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 가운데 어려워하고 힘들어하고 부르짖고 눈물 흘리며 기도할 때 하나님은 그 모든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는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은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내 무거운 어려움들을 하나님께 말하더라도 우리의 입술을 저, 절대로 막지 않는 분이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갑자기 야, 이제 그만 말해라 이렇게 얘기하신 적 있으셨어요? 아마 아무도 그런 경험이 없었을 거예요. 누구든지 다 내 마음에 있는 것들을 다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내 마음의 감정들을 다 쏟아낼 때까지 하나님은 우리의 그 모든 기도를 다 들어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경험적으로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왜 하나님이 좋은 하나님이냐 이렇게 말씀드리기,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제가 성도님, 저도 목회자이기 때문에 이제 오셔서 상담가들의, 내담자들, 아니 이 성도님들의 여러 가지 어려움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들을 때가 많이 있는데, 어떤 분들은 길게 뭐 한 시간이고 두 시간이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저도 잘 듣고 들으려고 노력하고 끝까지 제가 이 집중하는 것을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데, 이게 삼십 분이 지나고 한 시간이 넘게 되면 그 성도님의 그 어떠한 그, 어, 말씀들을 끝까지 다 집중해서 듣기가 어려울 때가 훨씬 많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아, 이제 그만 말 좀 그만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 들 때도 있고, 아니 빨리 내가 이 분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이렇게 설명하고 조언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 때가 훨씬 더 많이 있다는 것을 제가 느낄 때가 있습니다. 저는 부족한 저는 그럴지라도 우리의 하나님은요, 끝까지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분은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어떠한 기도가 되어야 하느냐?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부르짖어 기도하는 그러한 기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어김없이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전에 아직 교회 학교 사역을 할 때요, 있었던 일인데 한참 이제 아이들을 데리고 예배 가운데 설교를 했어요. 근데 그날 주제가 무엇이었는가? 기도에 대한 것이었는데 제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마지막에 야 얘들아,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야. 아이들이 그 마지막 그 설교를 듣고 다 아멘을 하는 것 같은데 제 맨 앞에 있는 아이가 조그만 소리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니던데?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나 깜짝 놀라서 예배가 마치고 나서 그 아이를 붙잡고 물어봤어요. 아니야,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는데 왜 그렇게 얘기했어? 그러니까 아, 전도사님, 제가요 기도를 많이 해봤는데 하나님 안 들어주시더라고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얼마나 기도해봤는데 이렇게 물어보니까 그러니까 제가 어제 기도해봤는데 기도 응답 안 해주던데요? 딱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한 번만 기도하지 말고 여러 번 기도해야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들어주셔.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그 아이의 그러한 고백이, 그 이야기가 굉장히 솔직하게 얘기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왜 이렇게 응답이 더딥니까? 우리가 기도하다가 응답이 더뎌지면 금방 포기하고 금방 그만두고 금방 낙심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은 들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간단한 진리를 우리가 너무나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잃어버릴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르게 말, 다시, 다시 얘기하자면 우리가 드리는 기도에는 얼마나 하나님을 향한 확신을 가지고 드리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아무런 확신도 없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믿지 않는 자들의 중언부언하는 기도와 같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은 지금 내 기도 가운데 이 기도를 오늘도 들어주고 계시고 그리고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이라는 담대한 믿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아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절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그 근심을 알고. 하나님은 우리의 근심을 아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 근심이란 무엇입니까? 마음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 아니겠어요? 해결되지 않는 일들로 인해 마음이 무겁고 걱정이 가득하고 우울한 마음의 상태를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근심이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에요. 우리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의학이 발달한다 할지라도 해서 발달한다 할지라도 절대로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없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바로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평생을 같이 산 이 부부라 할지라도 그 속마음을 다 알 길이 없지 않습니까? 내가 배 아파서 낳은 자식이라 할지라도 그 자식의 그 마음과 생각과 계획을 내가 다 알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속마음을 읽을 수 없기 때문에 때로는 속기도 하고 사기를 당하기도 하고 배신을 당하기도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아무리 감추려고 노력한다 할지라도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오늘도 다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고 다 이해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보시는 것을 것으로 끝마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상태까지도 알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지금 무엇을 계획하고 있는지 그것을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어떠한 고민을 가지고 있는지, 어떠한 염려 가운데 있는지, 어떠한 마음의 상태 가운데 있는지를 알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자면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아시는 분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다윗도 시편 백삼십구 편 일 절과 일 절부터 사 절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훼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야훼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다윗이 끊임없이 고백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나를 아십니다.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십니다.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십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는 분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은 나를 너무나 잘 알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 사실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말씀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내가 아무리 말주변이 좋다 할지라도요, 우리의 마음까지 다 표현하지 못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우리가 고민 가운데 있고 무거운 어려움이 다가오고 시험과 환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아름답게 기도할 수 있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 마음의 답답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오 주여, 오 주여, 주님 맛이 아니십니다, 이렇게 그 말밖에 되뇌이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우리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 표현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깊은 근심까지도 알고 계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맨 처음에 우리가 찬양했던 것처럼 찬송가 삼백십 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후렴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그런데 예전 찬송가는요, 이 부분을 더욱더 자세하게 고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옛날 성경은, 옛날 찬송가 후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잘 아는 주님, 늘 돌보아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할렐루야. 내 모든 형편을 잘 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을 어떻게 하시느냐? 돌보아 주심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하나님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그들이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그들을 절대로 외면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내가 지금 분명히 그들을 보고 있고 그들의 기도를 듣고 있고 그들의 사정을 알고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 마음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임하게 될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사정 가운데, 우리의 그런 환난 가운데 우리를 절대로 외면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상황을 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마음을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내 모든 형편을 잘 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담대한 믿음을 가지시고 이 하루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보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며 오늘도 나의 사정을 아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의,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쏟아놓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가운데 반드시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서, 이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가는 귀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